엄마와 저는 주위의 눈을 신경 쓰지 않아도 되는 집에선 굉장히 프리한 차림으로 지냅니다. 그날도 평소처럼 신축성 있고 보온 효과 좋고 건강에도 좋은 황토 내복을 쌍둥이처럼 나눠 입고 늦은 저녁 소파 밑에 널브러져 얼굴에 팩을 붙인 채 TV를 보고 있었어요. 드라마에 몰입해 있던 엄마와 저는 무방비 상태로 그렇게 대자로 누워 있었습니다. 그때였어요. 철커덕 철커덕 문 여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엄마와 저는 뭐 술 마시러 나갔던 오빠가 들어오는 거겠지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고 들어누워 누웠어요. 아니 그런데 오빠는 혼자가 아니었어요. 오빠는 술이 떡이 된 친구를 길거리에 버려둘 수 없어 집까지 데려온 거였습니다. 술이 취해 제정신이 아닌 상태였지만 그래도 관연한 처녀가 집에서 쫙 달라붙는 똥색 내복 바람으로 있는 게 부끄러웠던 저는 엄마와 함께 황급히 자리를 피했어요. 그리고 다음날 엄마와 저 오빠 그리고 오빠 친구는 앞집 밥상에 앉았습니다. 술이 취했으니 설마 기억 못하겠지? 눈이 완전 풀려서 제대로 보지도 못했을 텐데 뭐. 전 이렇게 생각하며 밥을 한 술 뜨려는데 술이 깬 오빠 친구가 그렇게 말했어요. 오빠에게. 야, 나 니네 집에 들어오는데 인삼 봤다. 꿈인지 모르겠는데 인삼들이 막 돌아다녔어. <laughs> 하나도 아니고 둘이. 둘 다 몇 년 묵은 살찐 인삼 같았는데.
인삼 미치겠다.
인삼도 아니고.